안녕하세요. 하이하노입니다. 저는 루앙프라방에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루앙프라방의 왕궁과 사원, 박물관을 둘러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석양을 바라볼 수 있는 푸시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럼 푸시산 동쪽 경사면으로 오르면 보이는 사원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경사진 언덕과 바위를 따라 층을 이루어 만들어진 사원으로 1851년 루앙프라방에 처음 정착한 유럽 사람들이 머물렀다는 설과 중국 청나라 사절단이 머물렀다는 곳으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일몰을 보시려면 서쪽 야시장, 동쪽 사원 방향 양쪽으로 오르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동쪽으로 올라 서쪽으로 내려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서쪽으로 내려가면 바로 여행자의 거리가 나타나고 로얄 프라이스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푸시는 신성하다는 뜻이라네요. 영어로 PhuSi Mountain 그리고 홀리 마운틴이라고 합니다. 루앙프라방 중앙에 솟아있는 산으로 지형적으로는 신성한 기운이 느껴지고 불교와 힌두교에 말하는 우주의 중심을 이루는 메루산을 상징합니다. 메콩강과 남캉에 둘러싸인 루앙프라방의 석양을 보기 위해 필수 코스로 정상에 오르면 1804년 건설된 높이 25m의 황금빛 빛나는 탑 따쫌스이를 볼 수 있습니다. 드디어 왓 탐모타야람이 보이는군요. 왓 탐모타야람. 발음하기 어렵습니다. 대법전과 다양한 불상이 곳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암벽과 동굴에 불상을 모신 곳을 동굴사원이라 하고 왓 탐모푸시라 읽습니다. 중간에 오르면 티켓팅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2만 캡입니다. 다시 또 계단을 오릅니다. 오를 땐 몰랐는데 이곳 어딘가에 부다의 발자국이 새겨진 석판이 있다는군요. 내일 새벽에 다시 찾아봐야겠습니다. 곳곳에 황금 석상들이 있습니다. 오즈모 포켓으로 촬영 중입니다. 가끔 화면 컨트롤이 불안하지만 나름 잘 쓰고 있습니다.
신성한 황금불상 파방 형상이 왠지 됐거든 하는 기분입니다. 팔을 공손히 모으고 있는 이 부다의 형상도 무슨 의미가 있을 텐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PhuSi 마운틴 계단 오르기. 계단 개수가 궁금하신가요? 직접 오르세요. 네, 약 380개 정도 되는군요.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계단을 쭉 오르면 석양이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챕터 2 다음은 왓 윗순나랏입니다. 그냥 지나칠 뻔하다가 뒷문으로 들어갑니다. 루앙프라방 한식당 김삿갓에서 푸시산 방향으로 가다가 삼거리 왼편에 있는 사당입니다. 타노 폰마타 삼거리입니다. 윗순나란 왕 재위 1501년, 1520년 시기에 1513년 건설된 사당입니다. 황금불상인 파방을 모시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1513년부터 1707년 그리고 1867년, 1887년까지 두 차례에 걸쳐 파방을 보존불로 모셨으나 중간에 비엔티엔으로 수도가 옮겨졌다가 현재는 왕궁박물관에 보관 중이라고 하네요. 잠시 후 왕궁박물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원 이름은 윗순나랏 왕의 이름에 유래돼서 줄여서 왓윗순이라고 합니다. 루앙프라방에서 사원 형태를 갖춘 가장 오래된 건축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건설 당시에는 기둥뿐 아니라 창문 하나하나까지 목조 건축물로 되어 있었으나 흑기군의 침략으로 모두 소실되고 현재의 모습은 1898년 재건축된 것이라고 하네요. 1887년 흑기군. 19세기 말 청나라 시대의 무장 세력으로 중국 남부와 베트남 북부에서 활동했던 세력입니다.
대법전 앞에 탓바튠이라는 탑이 보입니다. 탓바튠은 35m의 크기의 탑으로 위대한 연꽃의 탑이라는 뜻입니다. 연꽃 모양을 형상화하고 있으나 원체 큰 둥근 모양이 수박 같다 하여 탓막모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그럼 대법전으로 가보겠습니다. 대법전 안을 구경하시려면 입장료는 2만 킵입니다. 1932년부터 최근까지 꾸준히 보수 중이며 관리가 진행 중입니다. 15세기부터 16세기에 만들어진 황동불상, 황금불상, 에메랄드 불상까지 179점이 발굴되었고 비싼 건 현재 왕궁 박물관에 보관 중이라고 합니다. 챕터 3 Wat Mai 대법전. 공식 명칭 왓마이 수완나폼. 아함. 왓마이는 새로운 사원이란 뜻이라는군요. 하지만 루앙프라방에서 나이가 많은 사원 중에 하나입니다. 왓마이 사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티켓을 끊어야겠죠. 10,000킵입니다. 흠에 돈이 없네요. 10만 킵 들이댔더니 잔돈으로 바꿔오랍니다. 18세기 후반 건설되어 만따뚜앗 왕 재위 1817년부터 1836년이군요. 재위 시절에 복원공사가 이루어지면서 왓마이라 칭해졌다 하는군요. 왓마이는 왕족들의 수행하던 왕실 사원 중에 하나였다는데 한때 라오스 최고 스님 프라상카랏이 머물던 곳이라 라오스 총본산처럼 여겨졌다고 하는군요. 금불상인 파방도 이쪽에 안치하여 사원의 신성함을 더했다 하는데 지금 파방은 박물관에 있습니다. 라오스의 신년축제 빠마이라오 기간에는 왕궁 박물관에서 파방을 옮겨 3일간 사원에 안치하고 물로 불상을 씻으며 새로운 해의 행운을 기원하는 행사를 갖는다고 합니다. 사원의 벽면에는 황금색 반짝이는 벽화와 화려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황금 동판의 부조기법의 화랑은 부다의 생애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황금의 땅이라는 뜻에 걸맞게 수완나폼 사원의 전체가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라오스에서 가장 신성시되는 불상, 파방 형태의 모양을 하고 있는 불상이 사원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파방은 90% 순금으로 만든 황금 불상으로 크기는 83cm, 무게는 53kg에 다다랍니다. 신비한 힘을 가진 황금 불상은 국가의 수호신으로 파방을 소유하고 있는 왕조가 국왕의 정통성을 인정받는다고 합니다. 파방은 실론, 스리랑카에서 만들어져 11세기 크메르 왕국에 건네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란산 왕국의 태조 파응웅 왕 제2 1359년 란산 왕국이 불교를 받아들인 것을 기념하여 크메르 제국이 선물로 보내졌다 합니다. 파응웅 왕은 크메르 공주와 결혼했습니다. 파방이 라오스에 건네지며 시앙통 황금의 도시가 루앙프라방, 신성한 황금 불상의 도시로 이름이 변경됐습니다. 전형적인 초기 루앙프라방의 사원 양식으로 대법전 심은 붉은색의 지붕으로 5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챕터 4 왕궁박물관 Royal Palace Museum. 저기 멀리 보이는 반짝이는 건물이 호파방입니다. 황금색으로 반짝이는 건물로 사원처럼 생겼습니다. 파방을 모시기 위한 사원이라 호파방입니다.
정원을 지나 박물관 뒤편을 걸어보겠습니다. 박물관 내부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직접 방문해서 보셔야 할 듯 합니다. 지금 왕궁 박물관 뒤편으로 이동 중인데요. 오즈모 포켓 시험삼아 천천히 걷겠습니다. 왕들이 타던 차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건 벤츠 지바겐. 오, 여러가지 종류의 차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는데 촬영 금지라 물러나겠습니다. 아침에 산책하기 좋은 마당이네요. 우리 집보다 조금 좋습니다. 편집으로 잘라도 되겠지만 오즈모 포켓 시험삼아 촬영을 연속하겠습니다. 오즈모 포켓 색감 보정이 없는 영상입니다. 오즈모 포켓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판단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즈모 포켓에는 왼쪽에 촬영 버튼이 있고 오른쪽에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On off를 하기 위해서는 버튼을 길게 누르면 됩니다. 짧게 한번 누르면 카메라가 정위치로 돌아오는 모드입니다. 화각과 색감은 보이는 바 그대로입니다.
이 건축물은 란산 왕국과 루앙프라방 왕국으로 이어졌던 라오스 왕국의 왕궁이었습니다. 푸시와 메콩강 사이에 건설되었으나 흑기군에 의해 소실되었다가 프랑스 식민 정부 시절 라오스 왕을 위해 새롭게 건설된 건물입니다. 박물관 내부는 촬영이 불가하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왕궁을 바라보고 왼쪽으로 걸어가시면 왕립극장이 있습니다. 공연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 확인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10만 킵에서 15만 킵 사이에 입장료를 받습니다. 앞에 시상왕왕 왕 동상이 보이는군요. 이름이 겁니 어렵습니다. 킹 싱상왕 부엉 때인 1909년 완공된 이 건축물은 프랑스의 인도차이나령 프랑스 건축가에 의해 설계됐습니다. 하늘에서 보면 십자가 형태를 하고 있으며 황금 탑 장식이 눈에 띄는군요. 왕궁의 건설 당시 황금의 방이란 뜻의 호캄이라 불려졌다는 이곳은 1975년 사회주의 정부가 수립되면서 왕정이 폐지되고 왕궁은 박물관으로 변모했습니다. 공식적인 명칭은 루앙프라방 국립박물관, 호피피타판 행삿 루앙프라방이라 합니다. 왕궁 박물관을 방문하려면 복장이 신경 써야 합니다. 무릎이 보이는 반바지나 미니스커트를 입으면 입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앞에 호파방이 보이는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오즈모 포켓은 기본 액정이 작아서 앵글 잡기가 아주 애매합니다. 자칫하면 지금처럼 땅만 찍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챕터 5 왓센 왓센 스쿠하람. 왓센 사원은 1714년에 건설된 사원입니다. 루앙프라방에 최초로 건설된 태국 양식의 사원으로 다른 사원보다 지붕이 높은 게 특징입니다.
센은 10만을 뜻하고 사원 건축에 들어간 돈을 의미합니다. 남칸강에서 발견된 보물을 기증받아 사원을 건설하였다고 합니다. 왓센 사원의 정식 명칭은 왓센 수카람입니다. 네 겹의 지붕으로 된 대법전은 금빛 장식으로 화려합니다. 출입문과 창문 장식도 금색으로 치장하였습니다. 창문 장식을 자세히 보면 나무 창살 사이로 여신들의 그림이 숨겨져 있습니다. 창문 옆에는 왕관을 쓰고 있는 연꽃을 들고 있는 여신이 좌우에 장식되어 있습니다. 사원 외벽 장식은 스텐실 도안처럼 동일한 패턴으로 반복되어 있는데 대법전 앞에는 대형 청동 불상을 모신 법당이 있습니다. 서 있는 자세로 양손을 아래로 내리고 있는 모습이 비를 부르는 자세라고 하네요. 앞서 안내한 왓센 사원과 왓센 수카림은 동일 사원이라고 했는데 구글 지도에서는 왓센과 왓센 수카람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구글에서 다른 사원으로 표기되어 있으나 검색은 동일 사원으로 기록되어 있으니 그러려니 하고 더 이상 궁금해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유를 찾다가 많은 시간이 흘러 더 이상은 포기하겠습니다.
챕터 6. 반 농시쿠므앙. 프랑스식 레스토랑 레 엘레팡 근처에 있는 사원입니다. 이 조그만 도시에 사원이 왜 이렇게 많은지 도시 전체가 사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729년 건설되었다가 소실되고 다시 1804년에 재건된 사원으로 태국 사람들에 의해 건축되어 태국 사원의 느낌이 나는 곳입니다. 그러고 보니 왓시앙통 사원도 찍었는데 영상을 못 찾겠습니다. 5, 6번 사원보다 중요한 사원이 왓시앙통입니다. 루앙프라방에서 가장 훌륭한 사원으로 규모와 완성도가 높고 역사적인 가치와 예술적인 아름다움이 으뜸이라 하겠습니다. 챕터 7. 왓 쿵무옹. 1843년 세워진 수도원입니다. 메콩강 쪽 입구로 들어와 정면으로 나가니 옛 모습의 루앙프라방 집들과 여행자의 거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딱밭이 있습니다. 이젠 너무 유명해져서 루앙프라방 하면 딱밭으로 연상케 됩니다. 딱밭은 승려들의 탁발 수행을 말하는 것으로 불교 국가인 라오스에서 하루도 빠지지 않고 행해지는 종교의식 중에 하나입니다. 라오스 어디에서나 딱밭을 볼 수 있지만 역사와 사원의 도시인 루앙프라방에서는 더욱 특별합니다. 여러 곳의 사원에서 동시에 나오는 수백 명의 승려들이 맨발로 줄을 지어 지나는 행렬이 장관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루앙프라방의 유명 관광 상품처럼 여겨집니다. 성수기에는 매일 아침 관광객들로 인해 승려들이 볼거리로 전락한 느낌도 받게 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렇게 루앙프라방에 있는 여러 개의 사원을 둘러보았습니다. 이젠 조금 지치는 시간입니다. 마사지를 받으면서 조금 휴식을 취하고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원들의 역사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모르고 가서 사진만 찍는 것보단 그곳의 역사를 조금 알고 가면 더욱 재미있지 않을까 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